옛날부터 이제 학생운동 열심히 하고 노동운동 열심히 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그 투자를 투기하고 동일시하면서 약간 죄악시하는 생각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있거든.
제약시했죠.
예.
네.
그게 이제 큰 장벽인데 그 양반들이 그러더라고 저한테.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민주당 정치인 중에 가장 실물경제를 잘 알고 이해하는 분이 이재명 의원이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아까 지금 저렇게 말씀하신 거는 선거 때문에 외워서 공부한 게 아니라
네.
네.
경험을 통해 체득하신 거니까 믿어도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아니 그 대통령 낙선하고도 그거 하고 있었죠.
아, 저는 그게 좋았어요.
뭐 하는 새우.
그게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땄어.
네.
맞아요.
실물경제, 실물경제.
제가 야, 뭐 하는 짓이야?
아, 왜 나한테 뭐라고 해? 왜 입틀막해?
아니 그걸 누가 오해를 하던데.
네.
자, 대통령 선거를 떨어지고 난 다음에 사실은 생계가 막막하죠 갑자기.
네.
그렇죠.
예. 물론 뭐 있는 걸 좀 털어먹고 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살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막 고민을 하다가 근데 학원 강사를 하기도 어렵고.
뭘 가르치시려고요.
아니 어렵잖아.
네.
우리는
아, 갑자기 하고
아, 진짜 진지하게 고민하셨네.
아니 이게 백수가 안 돼본 사람은 몰라.
아니 진짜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고민한 거야, 내가 볼 때는.
오, 고민하신 거야.
아 그렇다고 내가 어디 변호사 사무실 고용 들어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개업한다고 사건이 올 것 같지도 않고 그럼 유튜브 할까 이런 고민도 하고.
어.
유튜브 쉽지 않아요.
유튜브. 아, 그 제가 책 찾아보고 연구도 하고 내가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했어요.
네.
이게
예.
어.
소득을 어떻게 올리냐 실제로.
음.
그러다가 아, 할 수 없다. 본업으로 가자 이래서 제가 주식 그때 막 연구를 해가지고 그때 두 가지 종목 중에 하나를 골랐던 거죠.
아. 네.
사실은 정말 아까운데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한민국이 부동산 투자 투기 때문에 얼마나 고생합니까?
맞습니다.
이건 언젠간 사고가 나거든요. 너무 높아요, 지가가. 부동산 가격이. 이 소득에 비해서 너무 높기 때문에 언젠간 사고가 나요.
예, 예.
이제 폭탄 돌리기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물론 이 가격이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경제 성장이 그걸 받쳐주면 그런 사고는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버블을 향해 가면 위험해요. 근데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네.
이걸 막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가 주식시장을 살리는 거예요.
어.
우리 국민들이 투자할 데가 없어요. 지금 주식 투자하는 분이 1,400만이라고 보통 하는데 물론 거의 대부분 휴면 계좌들이 이분들한테 아 주식시장은 안정적으로 은행 예금보다는 수익이 더 낫다.
맞아요. 더 난다.
그리고 이게 도중에 배당도 받더라.
음.
배당 많이 하잖아요. 우린 배당을 너무 안 해서 문제인데 중국보다도 안 하니까 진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을 제대로 하게 하면 그걸로 생활비 하면서 소득 선순환도 이루어지고 투자 수단이 부동산 말고 또 하나 생기면 부동산 수요가 줄어들어요. 그럼 부동산 가격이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지금 집이 돈벌이 수단으로 되는데 그걸 국민들 비난할 수가 없잖아요. 그밖에 돈 벌 길이 없는데 그 외에 돈 벌 방법 주식시장을 살리고 정상화하면 정상화하기만 해도 지금 상태로 저평가만 벗어나서 정상평가의 100% 말고 한 6, 70% 선까지 올라가도 거의 두 배란 말이에요. 두 배에 가까워요. 그럼 그것만 해도 수천조의 국부가 생기는 그럼
아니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한 우리 시장 못 믿어가지고 미국으로
예, 엄청 많이
그 나간 것만
투자한 것만
빠졌죠.
해도 지금
돌아와도
네.
120조 원 정도 된다는 거예요.
아.
그중에 절반만 국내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주가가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오르는 거죠.
예.
근데 주식시장 못 믿는 거거든요. 그걸 믿게 해야지.
네. 아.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시 살리는 핵심 수단이에요. 주식시장 살려야 돼. 그래야 기업들이 자본 조달을 이자 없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국민은 투자 수단이 생기고 부동산 시장도 안정화시키고 돈도 좀 벌고
예.
음.
국부가 늘어나요. 예를 들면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가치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재산이 늘어나는 거죠. 이게 정말 정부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인데 쉽다니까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번 토론회 때 이런 얘기들이 많아졌으면 참 좋았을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저 하고 싶었죠.
아.
하고 싶었는데 뭐 이상한 얘기만.
아.
그러니까요.
정말 참 답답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그 미래를 우리가 이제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더 잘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정규재 <laughs> 선생하고 우리는 예상할 때 아, 한판 해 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laughs> 얘기를 하니까 국민에 대한 국가에 대한 충성 애정이 있잖아요.
그렇지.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거냐를 논의하게 되니까 저질스럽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망가뜨릴까?
그렇지.
잘하기 경쟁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상대를 망가뜨릴까?
어. 맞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또 엉망진창. 저는 정말 방송 토론 많이 해봤는데 시장 출마할 때부터
예.
그렇죠.
이런 경우를 처음 봤어요.
정말 수준이 너무 예.
예.
제가 사실은 좀 낯뜨거울 정도.
아니 뭐 오늘 뭐 아이 그 얘기는 예, 그 얘기는 하지 말고.
그 어쨌든 그러고 어쨌든 주식시장을 살리는 게 중요하고 어렵지 않고
예. 예.
네.
꼭 해야 되고 가능하다.
아.
오늘 보니까 제가 이 얘기 그 펀드 가입했다고 어제 그 증권주가 많이 올랐다던데.
예, 오늘 그 보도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요.
증권주가 상한가라고
예,
와.
신고가를 갱신했다던데.
예, 보도 많이 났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하나 얘기하고 가야 됩니다.
네.
<laughs>
이재명 테마주라고 하는 것은 그 실체 없는 겁니다.
아니, 저는 진짜 그 얘기 한번 해야 돼요.
그거는 이거 해야 돼, 이거는.
예. 예.
아, 제가 이재명 테마주래요. 제가 나하고 뭔 상관이지 이거 찾아봤어요.
네.
네.
아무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그렇지, 빨리 요거 정확하게 짚으셔야
아, 정말.
해더라고
돼.
아, 그리고 상관이 있은들 제가 그런 기업에 저하고 무슨 인연이 있고 관계 있다고 특혜를
이야기를.
아, 그거 하지 말라고.
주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의심받지 않기 위해서 불이익을 줄 가능성이 많은 사람인데.
맞아요.
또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시장이나 도정을 실제로 그랬어요.
네.
어?
그렇죠.
누구 친인척이나 누가 찾아오면 이제 비서실장한테 시켰어요.
네.
네.
뭐라고요?
시장 또는 도지사한테 지시받은 게 있다.
음음.
어.
시장이나 도지사는 직접 얘기한 거는 불이익을 주거나 일부러라도 빼라.
음음.
왜냐면 나중에 문제 될 수 있다.
네.
와.
그러니까 그냥 그건 일반 민원으로 내고 시장 도지사님한테는 얘기하지 마라 라고 하라고 제가 시켜놨고요.
와.
저한테 면담 오는 사람은 반드시 그 얘기를 먼저 들었어요. 민원을 얘기하면 불이익을 준다. 의심받거나 나중에 문제될 수 있기 때문에.
역차별이네요.
역차별은 불가피해요. 그렇게 사적 청탁을 하면 안 되죠. 정식 민원으로 내라고요. 민원으로 내고 억울하면 그 챙겨달라고 먼저 그것도 민원으로 내면 정상으로 처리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왜 개인적으로 얘기하냐고.
와, 가까울수록 손해다.
아니 <laughs> 불이익은 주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적대감과 두려움의 근본이 여기에서 시작된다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맞아요.
그 소문이 다 났어요.
시장 때부터 CCTV 딱 붙여놓고
맞아요. 네.
음.
저거 하는 사바사바가 안 된다는 게 이제 너무
어.
맞아요.
알려져 있으니까 수구기득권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 답답하고 세상이
아. 설득이 안 돼. 아.
제거해야 돼요. 예.
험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야 이번에 저기 우크라이나
그
맞아.
한번 갔다 오자 뭐 이러면은 또 주식 쪽에 해가지고 금방 쉽게 돈 벌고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이런 세상이 있었고 지네 동문들끼리 앉아가지고 야 이번에 이 자리 네가 해가지고 요거 좀 인허가 좀 해줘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이렇게 다 해결이 됐는데
그렇지.
쐐기를 박아놓은 거예요.
어디서 난데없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무슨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도 없어.
어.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어디 접근 통로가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흐름이
어.
아, 그
막혀버리는 거예요.
예.
대장동 녹취에 그 얘기 나오잖아.
<laughs> 맞아요.
이재명은 뭐라고 했지? 빨갱이라고.
CR도 안 먹힌다.
공산당이라는 거예요.
CR이 안 먹혀.
CR도 안 먹힌다.
공산당, 맞죠?
네, 공산당 같은
공산당.
엑제, 요 CR도 안 먹혀.
땡땡이다.
그래, 그 얘기했지.
이재명이는 저거 가지고 공산당 같은 놈이야.
그렇다니까.
막 그거 나오잖아요.
만나지도 못하고 십몇 년 동안 접촉을 했는데
예, 그거 나오잖아요.
글쎄.
전화도 한 번 못하고 얼굴도 못 봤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도 이재명 테마주 생각해내는 사람들 보면
맞아요. 아이.
대단한.
천재야 내가 정말.
<laughs> 아니, 제가 찾아봤다니까요.
아, 그거 아닙니다.
그리고
아.
아무 관계 없어요.
지난 아까 말씀드렸.
어떤 그 아픈 과거도 그 문제와 연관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가족과 친인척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셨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증거예요. 그 아픈 상처도
네.
맞아요. 그 아픈 일도 사실 연원은 그거죠.
사실. 예.
제가 다 차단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갈등이 시작됐어요.
예.
그래서 다행인 것은 제 형제가 많잖아요.
네.
예.
조카까지 하고 뭐 하면 얼마나 많겠어요.
어
친인척 비리 언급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음.
아,
그렇죠.
어.
친인척 비리.
예, 그런 얘기도 없잖아요.
친인척이 너무 어렵게 사신다는 얘기만 많지.
지금 어렵게 살기 막 제가 왜 안 도와줬냐 이런 비난을
맞아.
맞아요.
그렇죠.
받기도 하죠.
그런 얘기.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요런 비난은 가능하다고 봐요. 저 아주 피도 눈물도 <laughs> 이건 가능해.
그 너무 냉정해.